현무4의 개발 소식이 알려지자 미국의 소리방송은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탄두 중량을 갖춘 탄도미사일 개발에 성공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다른 군사 전문지들도 현무4가 북한의 핵심 군사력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시설을 타격할 수 있는 놀라운 무기라며 호평을 내놓기 바빴는데요. 이렇듯 최근 한국을 향한 미국의 분위기는 매우 우호적입니다. 대통령 당선 전부터 한국을 혈맹을 맺은 친구라며 각별한 마음을 표해온 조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 재향군인의 날에 한국전 참전 기념비를 찾아 헌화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동맹관계 강화 의지를 드러냈죠. 초반에 주한미군 철수를 언급하며 방위금 인상을 요구하던 트럼프 전 대통령도 임기 막바지에 태도를 바꿨습니다. 한때 전쟁으로 폐허가 됐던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활기차고 역동적이고 경제적으로 번영하는 민주주의 국가이자 우리의 가장 강력한 동맹 중 하나라며 우리의 군은 한국군과 나란히 자랑스럽게 계속 복무할 것이라고 언급했죠. 이처럼 최근 미국은 한미 동맹을 강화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에 바짝 긴장하기 시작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과 중국이죠. 한국은 기존에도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나라였는데 최근 미국의 지지까지 얻으며 승승장구하는 걸 보는 게 불편한 겁니다. 요즘 일본은 미국과의 군사협력에 있어 불협화음을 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일본에는 친중파가 가득하고 언급할 정도입니다. 일본은 작년에 지상배치 미사일 방어체계 이지스 어쇼어 사업을 중단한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지스 어쇼어는 아베 정권이 미국 무기를 대량 구입하는 것으로 동아시아에 긴장을 고조시킨다는 비판에도 흔들리지 않고 강행했던 사업이죠. 갑자기 이 사업을 중단하자 일본을 향했던 미국의 우호적인 시선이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현무4 소식이 알려지자 일본은 순식간에 혼란에 휩싸입니다. 한국 미사일이 북한을 넘어 중국과 일본까지 겨냥할 수 있게 된 상황이 코앞에 다가온 걸 실감하게 된 것이죠. 산케이 신문은 정부와 자민당 내에서 영국에만 판매된 장사정 순항 미사일 토마호크 비치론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일본 내에서의 위기의식을 잘 보여주는 여론이었습니다. 중국은 아예 드러내놓고 한국을 견제하는 중입니다. 현무사가 나오기 전에도 한국의 군사력에 대해 연일 촉각을 곤두세우며 언론에서도 대서특필해 왔는데요. 최근 한 중국 언론은 한국의 사정거리 800km 탄도미사일, 주변 3국의 분노를 유발하고 싶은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괴물 미사일 현무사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이 방송은 현무사의 스펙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며 한국의 탄도미사일 기술이 약하지 않다고 평하는데요. 특히 한국과 미국의 우호적인 관계를 언급하며 단순히 한국의 군사력 강화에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평가를 하죠. 현무사가 38선 이남부터 블라디보스토크와 산둥반도, 랴오둥반도 전체를 커버하는 거라며 러시아와 일본, 중국의 분노를 살 것이라며 위협조의 톤으로 보도를 끝맺었습니다. 사실 이런 중국의 관심과 경계는 아이러니한 구석이 있습니다.
중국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 자국의 군사력에 자신 있는 태도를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군사력은 세계 3위입니다. 이에 만족하지 않고 최근 국방비에 막대한 금액을 쏟아붓고 있고요. 최근 중국은 건국 70주년 열병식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DF 둥펑 17을 처음으로 공개했는데요. 둥펑 17은 핵탄두형 극초음속 활공체를 탑재해 미국의 미사일 방어체계까지 돌파할 수 있다고 하죠. 이 미사일은 미 항공모함은 물론 주한미군 및 주일미군 기지를 겨냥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변 국가를 위협하는 군사 팽창 정책으로 사거리 1만 킬로미터 이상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수천 발 실전 배치했으며 핵 항공모함을 운영 중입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한국의 현무사에 바짝 긴장하며 동태를 살피는 모습을 보인 것인데요. 자국의 미사일을 최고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상 한국의 미사일에 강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거죠. 중국, 일본, 러시아 등의 국가에 둘러싸인 한국은 지금까지 군사력 강화도 주변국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이 공격 방안으로 선택한 것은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언제든 평양 상공에 들어가 김정은의 거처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스텔스 전투기인 F-35A와 신속하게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고성능 탄도미사일이었죠. 스텔스 전투기인 F-35A는 성능 자체는 탁월했지만 이륙할 때 노출될 우려가 높았고 300km에 이르는 거리를 감안할 때 목표 상공 도달까지 10분 이상 걸렸기 때문에 최선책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탄도미사일은 다릅니다. 평양 한복판 목표 지점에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분. 게다가 지하시설까지 효과적으로 폭파할 수 있었죠. 이 때문에 한국이 끊임없이 미사일 개발에 몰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미사일 지침 개정과 현무사의 개발 성공으로 북한뿐만 아니라 일본과 중국, 멀리는 러시아까지 정밀 타격이 가능해졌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개발된 현무사는 800km의 사거리와 2톤이라는 세계 최대 수준의 탄두 중량을 갖춘 탄도미사일로 전술 핵무기급 미사일로 평가받고 있죠. 군사 전문가들이 부르는 별명도 괴물 미사일입니다. 개발 성공 소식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는데요. 현무사와 같은 미사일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한국만이 개발해 배치해놓고 있는 것이죠. 미사일 전력에 있어 한국은 이미 세계 5위입니다. 북한이 현재 600여 기의 전술 미사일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 우리는 1000여 기를 넘겼고 2023년까지 2000여 기를 보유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탄두의 중량이 500kg만 돼도 불가능한 작전이 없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 미사일 역량만으로도 3시간 정도면 적국을 올스톱 시킬 수 있습니다. 2톤의 탄두는 지하 180m까지, 콘크리트의 경우 24m까지 관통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의 계산에 의하면 4톤 탄두는 지하 300m까지 뚫고 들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핵폭탄보다 더 깊은 곳을 직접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위력을 가진 것이죠.
현무사의 지면 임팩트 속도는 무려 마하 10에 이르는데 이렇게 빠르게 표적에 접근하는 미사일은 전 세계적으로도 드물다고 합니다. 2톤이나 되는 무게를 상공으로 쏘아올리는 고체 로켓모터 기술력도 대단하고요. 이처럼 현무사는 지하시설 파괴가 주 목적이라고 보면 되는데 미국의 벙커버스터보다 몇 배 더 강한 무시무시한 미사일로 여겨집니다. 2020년 우리나라 국방 예산안에는 북한만이 아닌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의 전력에 맞서는 항목이 신설됐습니다. 자주국방 개념이 북한에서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까지 넓어진 것이죠. 최근 미국의 민간 군사력 평가기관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발표한 국가별 국방비 지출 규모를 보면 북한은 35억 달러였고 한국은 480억 달러, 미국은 7,405억 달러, 중국은 1,782억 달러였습니다. 한국은 북한보다 약 14배, 미국은 북한보다 216배가 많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4배 이상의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고요. 현재 동북아 국제정세를 볼 때 우리의 국방비는 결코 과한 비용이 아닌 것입니다. 군사력 강화는 중국이나 일본의 혹시 모를 도발을 억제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잊을만 하면 도발하는 그들이기에 한국을 건드리면 자신들도 막대한 피해를 입는다는 것을 수시로 일깨워줘야 하죠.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한국의 자주국방이 더욱 굳건히 자리를 지켜야 하는 이유입니다.